호세아서 5장 1절에서 7절 저와 열심히 교독하겠습니다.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사욕지에 깊이 빠졌으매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에브라임은 내가 알고 이스라엘은 내게 숨기지 못하나니 에브라임아 이제 네가 음행하였고 이스라엘이 더러워졌느니라.
그들의 의가 그들로 자기 하나님에게 돌아가지 못하게 하나니 이는 음란한 마음이 그 속에 있어 여호와를 알지 못하는 까닭이라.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소떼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다 함께요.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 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아멘. <clears throat> 본문이 알듯 말듯 이게 무슨 말을 하는가 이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제가 쉽게 설명을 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은요, 제사장들이 죄를 범하면 어떻게 하나 라는 제목입니다. 신앙생활에서 가장 급선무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입니다. 이게 신앙생활에 가장 중요한 거예요. 돈이 없는 것도 큰 문제가 아니고요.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것도 큰 문제가 아니고요. 가정이 조금 어려움이 있는 것도 큰 문제가 아닙니다. 제가 이번 주에 우리 집사람을 앉혀놓고 설교를 했습니다. 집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에게 먹을 양식만 있으면 족하다. 그거 이상을 바래서도 안 되고 그거 이하를 바래서도 안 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쌀독에 쌀을 조금 주셔서 그 양식이 우리 집에 있는 것만으로 우리 죽을 때까지 다른 것 바라보지 말고 우리가 주님 앞에 만족하면서 기뻐하면서 나는 살고 싶다. 그랬어요. 그런 얘기하면 집에서 되게 심각해집니다. 이제. 근데 그랬어요. 그런 말 하고 싶었었어요. 신앙생활에서 가장 급선무, 죄 문제 해결하는 거예요.
인생의 가장 근원적인 문제는 죄입니다. 죄. 물론 현실적으로 돈도 중요하죠. 건강도 중요하고 가정도 중요하죠. 중요한 거 맞습니다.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이 곤고하고 시련이 있고 눈물과 한숨과 가정의 여러 가지 많은 문제가 얽히고 설키고 건강의 문제가 설키고 재물의 문제가 생기는 근원적인 문제를 따지면 죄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해결하면 하나님께서 물질 문제, 건강 문제, 가정 문제, 우리의 모든 직장 문제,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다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죄 문제가 있으면 이게 다 얽혀요. 죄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물질 관계에 있어서 물질에 물꼬가 트이지 않고 건강에 물꼬가 트이지 않고 가정에 물꼬가 트이지 않고 그렇습니다. 사람이요, 가난하면 갈급해지더라고요. 오히려 가난하면 영이 맑아집니다. 하나님이 가난을, 하나님, 이 가난을 통해서 제가 하나님을 멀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오히려 가난하지만 저의 영이 이 시간 주님을 갈급합니다. 갈급해지더라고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니까. 건강이 안 좋으면 하나님께 기도하게 되고 고쳐달라고 그 영이 천국에 다 가까워져요. 가정에 문제가 생기면 어떻습니까? 막 답답하잖아요. 그렇죠? 미칠 것 같잖아요. 특별히 울릉도에 있는 우리의 상황이 이 가족들과 많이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육체 가족에 문제가 생기면 금방 가서 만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어떨 때는 뭐 그냥 풍랑이 일어가지고 나가야 되는데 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되면 막 답답하죠. 전화통은 불이 나죠. 카톡으로 뭐 SNS를 날리긴 하지만 갈 수가 없으니까 여러 가지 많은 한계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게 되고 더 주님께 매달리게 되고 그래서 심령이 막 가난해지는 거예요. 가난해지는 거예요. 심령이 가난하면 심령에 천국이 임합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너희 것이요. 할렐루야. 천국을 우리의 소유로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가난하고 병이 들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오는 게 괜찮습니다. 오히려 더 좋아요. 현실적인 어려움이 하나님을 멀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과 오히려 더 가깝게 되어지고, 인간관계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마음이 아프고 힘들고 어렵지만, 제가 젊었을 때는 인간관계 문제가 생기면 그냥 찾아가서 얘기했어요. 아니, 그거 아니라고. 그런데 나이가 들어가니까 그래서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냥 내 마음에서 녹여버려야 돼. 그 녹이는 과정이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이걸 연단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걸 단련이라 그래요. 다시 말해 훈련이죠. 그래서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때로는 하나님과 멀리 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고, 오히려 하나님의 심장에 툭툭 치는 소리가 내 심장에 그대로 전달이 되고, 그런데 죄가 있으면요, 벌써 영이 하나님과 멀어져요. 기도도 안 되고 찬양도 안 되고 마음도 딱 닫히고 주님 앞에 벌써 기도하려고 하면 맹숭맹숭해져요.
인생은 가장 중요한 게 소통입니다. 막힘이 없어야 돼요. 먼저 하나님과 막힘이 없어야 되고, 그러면 이웃과도 소통이 되고, 그러면 세상과도 소통이 되고, 가정 안에서도 소통이 되고. 그런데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벼랑과 죄가 딱 가로막게 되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도 껄끄럽게 되고, 부부 사이도 껄끄럽게 되고, 자녀와의 관계도 껄끄럽고, 직장을 출근하는 우리의 발걸음도 굉장히 무겁고, 우리의 인생의 이러한 모든 소통을 가로막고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죄입니다. 그러면 이 죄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느냐? 그럴 때 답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오늘 호세아서 1장을 보면 전부 죄 문제를 다루고 있거든요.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떠나간든가? 이스라엘이 죄를 졌다는 거예요. 이스라엘만 죄를 진 게 아니고 에브라임, 유다지요. 남유다지요. 남유다도 죄를 짓고, 그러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큰아들과 작은아들인데 이 두 사람만 죄를 지은 게 아니라 제사장들도 죄를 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문제는 총체적으로 죄가 그들을 그냥 탁 사로잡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가? 그럴 때 답은 우리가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럼 누가 해결하는가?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죄를 이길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행위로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대부분 이제 정말 복음적인 기독교 외에는 이 죄 문제를 자신의 어떤 금욕적인 것으로 막 이기려고 하잖아. 그렇죠? 뭐 필리핀 같은 데 가면 천주교인들 보면은 그냥 그 고난절이 오게 되면 그냥 자기 몸을 십자가에 진짜 못 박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몸을 그냥 이렇게 막 그 아주 그 어떤 도구들을 가지고 막 긁고 피를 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죄가 없는 상태에 이르려고 하는 것이죠. 이런 행위들로 우리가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노력으로도 죄를 이길 수 없고, 인간의 공로로도 죄를 이길 수 없고, 하나님 앞에 내가 착한 일을 하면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겠지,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인간의 선행으로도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종교개혁 당시에 종교개혁이 일어나게 된 배경은 그거 아닙니까? 그 성당을 지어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이 돈을 더 벌어들이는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 성전을 짓는 일에 헌금을 하면은 동전이 뚝 떨어져 땡그랑 소리가 날 때에 지옥에 있던 영혼들이 천국으로 옮겨간다는 것이에요. 이 문제가 화근이 되어가지고 종교개혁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돈으로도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저는 돈으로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면 저는 할 것 같아요. 돈 1,000만 원만 교회에 헌금해라. 그럼 내가 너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리라. 저는 1,000만 원 헌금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돈으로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아름다움으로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인간의 절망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율법으로 우리가 죄 문제를 해결하면 되지 않는가? 여러분, 율법으로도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이걸 줄 테니까 죄를 이겨라 라고 주신 것이 아니라 이거를 줄 테니까 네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달으라고 하는 거울로 줬지 않습니까? 율법으로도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 율법보다 죄가 강합니다. 안 돼요. 여러분 로마서 7장 11절 한번 가보시죠. 로마서 7장 11절. 로마서 7장 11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속이고 그것으로 나를 죽였는지라. 아멘. 죄가 율법을 주셨는데 죄가 기회를 타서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를 율법으로 이기려고 하면 오히려 죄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기회를 타서 적극적으로 죄를 더 짓게 만든다는 거예요. 우리가 구약의 율법을 보면요, 참 희한한 죄들이 너무 많습니다. 성적인 범죄도요, 종류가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율법으로 죄를 이기려고 하면 이런 죄가 있었어? 이런 죄가 있었어? 이런 죄가 있었어? 인간 안에 있는 이 죄성이 발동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계명으로 말미암아 나를 죄가 속이고 오히려 율법으로 나를 내가 죽음에 이르도록 죄가 그렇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안 돼요. 여러분, 살인하면 안 된다는 것 전 세계 사람이 다 압니다. 율법이 없는 미개인 종족들도 사람을 죽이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안 됩니다. 형제를 미워하면 안 된다는 것 우리가 다 알고 있어요. 이웃을 미워하면 안 되고 형제를 미워하면 안 되고 식구들을 미워하면 안 된다는 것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안 돼요. 안 돼요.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죠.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다 살인하는 자니. 그러니까 복음을 알게 되면 율법에서는 뭔가 행위를 하면 비로소 죄가 되는데 복음은요, 생각만 해도 죄가 되는 거예요. 안 돼요. 이길 수가 없습니다. 형제를 내가 미워하겠다고 율법을 가지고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내가 미워하면 안 돼, 미워하면 안 돼, 사랑해야 돼 하면 할수록요, 그냥 사람들 하는 꼬라지를 보면 내 마음속부터 미움이 확 밀려와요. 율법으로 죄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이 죄에 대한 결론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를 써가면서 이런 인간의 현실 앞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22절로 25절이요. 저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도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그런즉 내 자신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섬기노라.
아멘. 안 됩니다. 안 돼요, 이게. 우리 안에는 속사람과 옛사람이 있는데 이 둘이 늘 싸우는 거예요. 속사람은 죄 지으면 안 돼, 미워하면 안 돼, 살인하면 안 돼, 간음하면 안 돼. 여자를 보고 마음의 음욕을 품는 자마다 다 간음한 자니라 말하지 않습니까? 다 죽음 아래 있는 거예요. 속사람은 그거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안 돼. 네가 죽는다. 너의 영이 죽는다. 그런데 옛사람은 어떻게 하느냐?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거짓말이야. 네가 뭐 육체를 행해봐. 너에게 짜릿함이 있어, 황홀함이 있어, 기쁨이 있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도 기쁨이 있어. 이게 늘 싸우는 거예요. 그럼 싸우면 속사람이 이겨야 되잖아요. 못 이겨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내 지체 속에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 아래로 나를 사로잡아 오는 것을 보는도다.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말이 뭡니까? 아, 나는 죽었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사도 바울이 깨달은 거, 그냥 내 마음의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고 내 마음의 이 육신으로는 죄의 법을 즐거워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신이 죽는 거예요. 죄에 대한 심판입니다. 마지막 그 심판 받고 천국의 문을 열고 우리의 속사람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죄 앞에선 인간의 현실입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인간의 절규죠. 그럼 이제 방법이 없는가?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로마서 8장 1절로 4절입니다. 이게 로마서의 꽃봉오리 아닙니까? 1절로 4절 저와 이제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음이라.
율법이 육신으로 말미암아 연약하여 할 수 없는 그것을 하나님은 하시나니 곧 죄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을 죄 있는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하사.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육신의 모양으로 보내어 육신의 죄를 정했다라는 말은 뭐냐면 예수님을 정죄했다 이 말입니다. 우리가 받을 정죄를 주님이 정죄를 받으신 것이죠. 결국 인간의 이 절망 앞에서 인간의 희망은 무엇이냐? 어떻게 하면 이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느냐? 하나님께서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그래서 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와 부활로 말미암아 해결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죄에 대하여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의에 대하여 살아나심으로 누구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님으로, 나의 왕으로, 나의 전부로 구원자로 믿으면 주님과 똑같이 십자가, 죄에 대하여 십자가에 우리가 죽고 의에 대하여 부활의 연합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 믿음이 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이 답을 끝까지 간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걸 이제 복음이라 그러죠. 죄는 이 길 외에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호세아서 5장 1절 2절 다시 가보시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절망 가운데 있는 겁니다. 호세아서 5장 1절 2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제사장들아 이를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너희가 미스바에 대하여 올무가 되며 다볼 위에 친 그물이 됨이라. 패역자가 살육죄에 깊이 빠졌음에 내가 그들을 다 벌하노라. 아멘. 이게 무슨 말이죠? 제사장과 남유다와 북이스라엘과 모든 족속들에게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왜 심판이 있느냐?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오히려 이방 나라의 덫이 되고 이방 나라의 그물이 되고 이방 나라의 함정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덫에 걸리면 죽습니다. 새가 그물에 걸리면 죽어요. 사람이 수렁에 빠지면 죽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이 특별히 종교 지도자가 세상의 죄악이 되었다는 거예요. 세상의 구원의 빛이 되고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될 제사장들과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의 구원의 길이 되어야 될 그들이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덫에 걸리고 세상 사람들이 그물에 걸리는 일에 쓰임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제가 얼마 전 유튜브 뭐 이렇게 우리가 이제 요즘 유튜브가 뭐라 그럽니까? 알고리즘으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자꾸 무언가를 보게 되면요, 이 알고리즘이 이거예요. 아, 이 사람은 이거에 관련된 것들을 많이 보는 거래 가지고 관련 동영상들을 막 띄워줍니다. 근데 제가 이제 얼마 전에 이제 뭐 이것저것 찬양하는 거 뭐 이렇게 쭉 보다 보니까 충청도 지역인 것 같은데 어느 교회가 좀 사이즈가 큰 교회더라고요. 근데 뭐 난리가 났어요. 주일날인데 성도들이 앞에다가 이렇게요. 뭐 무슨 무슨 목사를 뭐 규탄한다 이런 거를 앞뒤에다 이렇게 뭐 걸어 이렇게 쓰고 있고 종이를 만들어 쓰고 있고 한쪽에 쫙 앉아 있고요. 한 몇백 명이 들어가는 교회인 것 같은데. 그리고 앞에는 한 사람 뭐 장로님이 누구 모르는데 와가지고 막 그냥 뭐 꽹과리 같은 거 들고 막 아무튼 뭐 머리 소리를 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분들은 뭔가 찬양을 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목사님이 두 분이 있는데 한 분은 강대상에서 그냥 예배를 계속 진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목사님은 밑에서는 또 예배를 진행하고, 아니 그 소리가 무슨 소리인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돗대기 시장이에요. 돗대기 시장. 근데 그걸 보는 순간에 막 충격을 받았어요. 이야, 이걸 예배라고 할 수 있나?
그냥 피켓을 들고 꽹과리를 치고 한쪽에 찬양을 하고 한쪽에 설교를 하고 한쪽에 소리를 지르고 완전 아수라장입니다. 저는 세상 사람들이 만약 그 영상, 그 장면을 본다면 물론 이런 마음을 갖겠죠. 야, 저 교회가 왜 저러지? 저도 그런 궁금증이 들더라고요. 아, 교회가 왜 저러지? 그래가지고 몇 개 관련된 걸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바로바로 그 안에 업로드를 시켜놨더라고요. 결론은 돈이었어요. 세상에 덫이 된 거예요. 덫. 세상에 그물이 된 거죠. 세상에 함정이 된 거예요. 공의롭고 지혜로워야 될 제사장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오늘 호세아서 1장 5장은 제사장도 죄악에 물들었다. 결론입니다. 호세아서 4장 한번 가보시죠. 4장 7절에서 10절 한번 보겠습니다. 저와 이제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내 백성의 속죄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아멘. 9절에 보시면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다 죄 아래 있다 이 말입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 도대체 왜 이렇게 됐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가 호세아서를 시작하면서 서론 부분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호세아서는 여로보암 2세가 통치할 때 이스라엘의 상황인데요. 이스라엘의 전 역사를 통해서 가장 부유할 때입니다. 정말 풍요롭고요. 근심도 없고 염려도 없고 부유함이 트렌드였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부유해요. 살만해요. 그래서 7절에 보면 그들은 번성할수록, 그냥 죄를 지어도 계속 번성하는 거예요. 계속 번성하는 거예요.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그들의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번성을 주세요. 번성을 주면 영광을 변질시켜서 하나님에게 욕되게 만드는 것이에요. 너무 행복해요. 너무 부요해요. 그런데 부요할수록 그들이 내게 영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러니까 부요함에 가까울수록 불신앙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에게 보여준 모습이에요. 그 내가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우리 집에 설교를 한 거예요. 집사람한테 앉혀놓고. 우리에게 물질이 풍성해지면 우리에게 딱 남는 것 딱 하나 있다. 불신앙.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백성만 그러느냐? 그렇지 않다는, 제사장도 그렇다는 것이에요. 제사장과 백성들이 동일하니라. 인간은요, 죄도 못 이기지만 물질도 못 이깁니다. 물질도 못 이겨요. 인간은 부요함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차라리 가난한 게 좋아요. 가난한 게 좋아요. 그 집에 돈도 얼마 없지만 돈 다 달라 그래서 내가 왜 주냐? 다 나눠주게 달라 그랬어. 차라리 가난한 게 좋아요. 그저 먹을 양식 있을 정도. 누가 내게 가져다 주는 조그만 양식이 있으면 그게 너무 감사하고, 그게 너무 황홀하고, 그게 너무 기쁘고, 하나님이 내게 살아갈 만큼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사는 것이 최고의 인생입니다. 싸우면 싸울수록 근심과 염려와 걱정이 생깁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상황에서 이만큼 싸우면요, 싸운 것을 어떻게 관리할까를 생각해요. 이걸 재테크라고 하지 않습니까? 돈을 모으는 기술, 이게 재테크거든요. 이 테크놀로지가, 테크가 기술이거든요. 쌓은 것을 관리하고 저장할수록 이만큼 쌓였네? 야, 이거 조금만 하면 요만큼 쌓이겠는데, 이때부터는 속도전이에요. 어떻게 하면 빠른 시일 내에 많은 것을 모을 수 있을까? 인간이 왜 그렇게 살아야 되나요? 저 어느 날은 그 웅퉁개 가지고 소라를 잡는데 진짜 그날은요, 소라가 깔려 있었어요. 와, 그냥 소라가 일렬로 줄을 쫙 쓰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담는데 봉다리 3개 가져갔는데 봉다리가 모자른 거 이게요. 오죽해서 이만큼 봉다리를 내가 안군사님한테 갖다 드리겠어요. <laughs> 드시라고. 그랬더니 싫다 그래요. 와, 이거 다 가지고 이제 한 트럭으로 내가 가져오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 순간 제 마음에, 아, 이거 욕심이다. 목사도 못 이깁니다. 세상의 동물들은 그저 한 끼 먹고 배부르면 그만이더라고요. 동물의 왕국 보면 사자가 배고플 때는요, 조금 필사적입니다. 그런데 동물 하나 잡아가지고 온 식구들이 다 뜯어먹고 배가 부르면은요, 옆에 사슴이 지나가도 사자는 가만히 물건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인간은 그렇지 않아요. 옆 사람 것까지 빼앗아 내 것으로 만들어야 직성이 풀리는 거예요.
좀 다른 사람 복받도록 기회를 주면 어떻습니까? 대기업이 중소기업에게 기회를 주고, 중소기업이 소기업에게 기회를 주고, 소기업은 동네 구멍가게에게 복을 받도록 자신의 기회를 포기하면 어떻습니까? 이거 다 쓸어가야 되나요? 대기업이 다 쓸어가니까 중소기업이 그냥 하청을 받아가지고 할 게 없는 거고, 중소기업이 또 그냥 다 쓸어가니까 소기업이 할 수 없는 거고, 소기업이 다 또 쓸어가니까 동네 구멍가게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이고. 이게 탐욕이에요. 이게 욕심이에요. 이게 죄입니다. 서울의 통합 중에 가장 큰 교회가 1년에 들어오는 예산이 1,000억이라고 그래요. 와, 깜짝 놀랐어요. 1,000억. 그 옆에 있는 가난한 교회 나눠주면 안 됩니까? 절대로 그건 안 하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룻기를 보면 추수를 하는데 추수한 밭에 떨어진 곡식은 추수하지 말아라. 왜냐? 가난한 자들, 동물들을 위해서 그냥 내버려 두라는 것이. 그 떨어진 것으로 가난한 이들이 그 겨울을 나게 되고 배고픔을 나게 되고, 동물과 새들이 그냥 와가지고 그걸 씹어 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들이 길쌈도 하지 아니하고 그가 농사도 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들이 어떻게 하나님이 그들을 기르시고 있는지 우리가 그걸 보면서 와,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 교보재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새까지 잡아먹는 게 또 인간이죠. 추수할 때 남은 짜투리들, 떨어진 것들, 그 조금 달린 것들 그냥 내버려 두는 거죠. 그게 아름다움입니다. 그게 농사 짓는 사람의 멋이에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스라엘과 유다와 종교 지도자들은 세상 사람들에게 오히려 덫이 되고 그물이 되고 함정이 되었다. 경고지요. 그렇게 살다가는 죽는다 경고입니다. 호세아서 5장 5절에서 7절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호세아서 5장 5절에서 7절 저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의 교만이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과 에브라임이 넘어지고 유다도 그들과 함께 넘어지리라.
그들이 양떼와 숫새를 끌고 여호와를 찾으러 갈지라도 만나지 못할 것은 이미 그들에게서 떠나셨음이라.
다 함께요. 그들이 여호와께 정조를 지키지 아니하고 사생아를 낳았으니 그러므로 새달이 그들과 그 기업을 함께 삼키리로다. 아멘. 7절이 번역이 좀 어려운데 이런 말입니다. 새로운 절기가 시작되는 날에 적들이 쳐들어와서 멸망시킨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제사장들도 죄에 물들고 이스라엘 백성도 죄에 물들고 에브라임 유다도 죄에 물들고 하나님의 백성과 지도자들이 다 죄에 물들어 있는 것이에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회개하면 돼요. 주님께 회개하면 돼요. 이것이 바로 구약의 가장 중요한 메시지, 내게로 돌아오라 이 말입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회개라고 하는 것은 과녁을 벗어난 화살이 방향을 틀어서 내가 가려고 했던 그 과녁을 향해 가는 것, 이게 회개입니다. 주님께 돌아오라, 아버지께 돌아오라, 이게 회개예요. 그것뿐입니다. 움직이는 것 자체가 죄인 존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버지께 돌아가는 것이요. 이것을 우리가 은혜라 이렇게 말합니다. 제사장들아 이것을 들으라. 이스라엘 족속들아 깨달으라. 왕족들아 귀를 기울이라. 너희에게 심판이 있나니. 죄는 총체적입니다. 인류 전체가 죄 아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죄 아래 있는 인류가 살아날 수 있는 길이 무엇일까? 답은 은혜 아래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선행이나 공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덮어버리셔야 돼요. 이 죄가 관영하면 둘 중에 하나입니다. 심판이든지 하나님이 덮든지. 하나님께, 하나님의 은혜 아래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 오늘날 종교 지도자들의 죄가 심각한 시대입니다. 저도 그 범위 안에 있어요. 회개가 답입니다. 매일매일 저부터 회개하며 주님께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 또 현포양문교회 모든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